그리고 매 책을 낼 때마다 그 압도적인 글의 무게감이 점점 육중해지는 우리 박상영 작가님 모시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압도적 미남 남윤수 배우님 모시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결정적 미남 진호은 배우님 모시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네 분이 나오셨는데 사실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큰 스크린에서 이걸 보는 게 다들 처음이잖아요. 그죠? 그에 대한 어떤 감흥과 관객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.
안녕하세요. 저는 방금 보신 우리파 연출한 홍지영 감독입니다. 두 가지 생각을 했어요. 하나는 영화관에서 보는 건 정말 좋구나. 왜냐하면 동시에 이렇게 여러분들의 숨소리를 들으면서 같이 본다는 건 정말 이 영화 베이스다 보니까 너무 전 좋았고요. 두 번째는 내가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했어요. 네, 다시 한번 오랜만에 봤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서 상영할 수 있고 또 이런 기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이 드라마를 원작과 드라마를 쓴 박상영이라고 하고요. 사실은 오면서부터 너무 떨렸어요. 우리 드라마를 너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여기 주로 오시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어떻게 직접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같이 볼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드라마를 보니까 저는 엄청 몰입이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건데 왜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는지 모르겠고 좀 더 잘 쓸 걸 이런 생각도 들고 무엇보다도 그 옆에 앉아 있었던 호응 배우님께서 계속 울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네, 웃음을 참느라 몰입이 좀 안 되는 측면이 있었는데요. 네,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네, 저는 남윤수라고 하고요. 오늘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이 좀 큽니다. 제가 대도시의 사랑법을 이 큰 스크린에서 본다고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다 같이 팬분들과 작가님이랑 작가님 같이 본다는 자체가 영광이고 기분이 좋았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제가 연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계속 반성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직업의 특성상 뭔가 이 스토리를 보기보다는 이때는 이렇게 했으면 안 됐는데 뭔가 씬마다 그냥 후회되는 게 너무 많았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하면서 잘 찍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대도시의 사랑법에서 규호를 연기한 배우 진호입니다. 사실 박상영 작가님 말씀대로 시작할 때부터 오프닝 타이틀이 나오는데 괜히 울컥하고 홍지영 감독님의 말씀처럼 저 역시 이 작품을 너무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. 극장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. 저도 오늘 다시 한번 보면서 아마도 드라마로만 그냥 드라마 화면으로만 작은 텔레비전 화면으로만 머무르기에 너무 아까운 영화를 이렇게 크게 봐서 너무 감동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또 어떤 처음으로 이제 네 분께 공통적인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볼게요. 이게 이제 박상영 작가의 남편집 책으로부터 시작한 얘기입니다. 그리고 영화와 드라마가 거의 동시에 공개가 되고, 그리고 각각의 에피소드를 이제 다른 감독님들이 하셨는데, 이건 농담이 아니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피소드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만들면서 사실은 박상영 작가가 각색에도 깊게 다 사실 직접 참여를 하셨는데, 책을 아마 네 분 다 책을 읽으셨을 테고, 그리고 이 각색된 거를 영상으로 옮기시면서 어떻게 조금씩 이렇게 그냥 원작과 같은 부분도 있지만 영상으로 만들면서 달라진 부분도 있잖아요. 어떤 고민을 하시면서 만드셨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사실은 원작이 너무 완벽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제 영화를 영화관에서 보면서 이렇게 긴장을 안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왜냐하고 생각해보면 저도 뭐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이런 이제 다른 소설가 쓰신 분들 거 봤는데 그래도 그건 내 몫이 좀 따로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드라마는 참 이상하게 제가 처음 원작을 읽었을 때 그 느낌을 잘 구현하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였고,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 제가 생각을 하다가 내가 처음 이 작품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지 했을 때 질문이 있더라고요. 다를까? 그리고 다 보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듣고 싶은 건 달라요?
좀 다른데요. 무슨 얘기냐면 그냥 정말 우리가 상상하듯이 책에서 읽던 난 같다고 느꼈는데 정말 다른가요? 라고 질문을 했다면 제가 다 만든 다음에 다시 질문은 사실 대답 같은 질문이죠. 다르지 않죠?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감독으로 할 수 있는 영화라는 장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얘기를 한 거고요. 실은 원작이 무척 훌륭했다. 그리고 큰 영화관에서 보니까 이 정면샷을 이렇게 담당하는 두 배우가 너무 대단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정면샷 많이 써본 적 없어요. 클로즈업을. 근데 충분히 제 영화인데도 부끄럽지 않게 되게 즐기면서 봤어요. 저는.
박상영 작가님 큰 클로즈업 나오잖아요, 그죠?
네. 저도 근데 감독님이랑 굉장히 비슷한 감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영화관에서 영화에서 보기 드물게 클로즈업 샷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two shot들이 굉장히 클로즈업으로 많이 나오는데 저는 약간 이 배우들은 되게 좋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. 어떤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어떤 시절이 영원히 남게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이 두 분을 보면서 사실은 했었고요. 저 역시도 이 작품을 쓰면서 하고자 했던 얘기를 너무나 가장 잘 이해해주는 창작자가 홍지영 감독님이셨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희끼리 사실은 뭐 많은 제가 이제 이현희 감독님까지 총 5분의 감독님을 모신 거잖아요, 사실은. <laughs> 근데 그 우스갯소리로 이제 시어머니가 5분인 것 같은 느낌이었다는 얘기를 제가 항상 하곤 했는데 <laughs> 저랑 제일 마음이 잘 맞는 시어머니였어요. 그래서 <laughs> 역시 결과물도 너무나 훌륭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행복했습니다. 영화 이거 영화관에서 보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.
또 어떤 걸 말하면 좋을까요? 저는
제일 힘드셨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계속 나오시잖아요. 그리고 감독님도 계속 바뀐단 말이에요. 그죠?
감독님도 바뀌고 촬영했던 스태프도 한 대마다 바뀌고 이 과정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항상 그래서 첫날마다 당황을 했어요. 모든 시스템이 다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표준이랑 공격 싹 바뀌어가지고 맨날 첫 회차마다 당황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사전 준비가 어떻게 보면 감독님들이 탄탄하게 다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믿고 그냥 갈 수밖에 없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떻게 보면 또 네 명의 다른 주인공분들이 같이 함께 줬기 때문에 저도 믿고, 호은이 믿고, 제 현이 형도 믿고, 혁이 형도 믿고, 건준이 형도 믿고, 수경 씨도 믿고, 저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배우도 같이 힘을 써줘야지 같이 앞으로 나갈 수 있다, 이 생각을 좀 많이 갖고 했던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 질문 혹시?
네, 그냥 하고 싶은 말씀 하시면 되는데요. 다들 좋아하시니까 이게 뭐랄까 참 소설도 읽어보셨을 거고, 그래서 이 캐릭터를 어떤 방식으로 영상으로 구현을 해야 되나에 대해서 아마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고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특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가 굉장히 좁은 장르 중에 하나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작가님 그리고 감독님이랑 많은 이야기를 함께하면서 이 캐릭터를 만드셨을 것 같아요. 일단 연기가 너무 좋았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이 캐릭터를 만드셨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원작을 충실히 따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. 또 홍지영 감독님과 김생희 감독님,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두 명의 시어머니가 계셨는데 그 두 분에게 너무 좋은 이야기들도 너무 많이 들었고, 또 배우에게 정말 지키기 어려운 사실 약속들을 하셨었어요. 근데 현장에서 모두 지켜주셨습니다. 배우들이 현장에서 연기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, 다른 것들 신경 쓰지 않도록 굉장히 많은 부분을 배려를 해주셨고, 정말 현장에 갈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했었고, 사실 저는 오디션으로 이제 뽑혀서 이 작품에 합류를 하게 됐었는데, 저는 그때부터 규호를 너무 하고 싶었고, 또 5, 6, 9 에피소드 오늘 상영하는 그 에피소드가 홍지영 감독님과 함께해서 또 너무 좋았다고 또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
아, 그럼 또 네 분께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요, 사실. 그래서 제가 질문 하나만 하고 여러분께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. 두 분 참아주세요. 네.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어떤 장면을 내가 가장 좋아한다라고 말을,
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러거나 말거나 씬을 좋아하고요. 너무 많이들 꼽아주실 것 같아서 다른 것들 한다면 저는 낙산공원도 있고 방콕에서 찍었던 회차들이 사실 굉장히 마음에 많이 남았었어요. 그래서 그 클럽에서 같이 이렇게 둘이 껴안고 있는 그 장면을 그냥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, 남윤수 배우님.
좋아하는 장면 말하면 돼요? 저도 낙산공원 장면 마지막, 이번에 마지막 장면을 좋아하는데, 어떻게 보면 그날 전 날씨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오면 철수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, 눈 제발 오면 안 돼 했었는데 일단은 홍지영 감독님이 강행을 하신 거죠.
네.
한번 가본다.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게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. 눈이 내리면서 마지막 끝이고 이 좋은 해피엔딩으로 갈 수 있었다 라는 게 너무 좋았고, 그때 호은이가 연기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는 너무 고마웠어요. 너무 잘 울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마지막 표현이 어떻게 보면 그게 5화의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저도 같이 상대방 연기자로서 호은이의 마지막 연기를 할 때 울컥울컥 하더라고요. 저도 호은이 시점을 딸 때 눈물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. 네.
네, 작가님.
저는 그 커튼 씬 있잖아요. 네, 커튼 씬에서 정세역을 보고 있다고. 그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, 제가 쓴 대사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대사이기도 하고, 또 두 분의 어떤 합과 어떤 연출의 어떤 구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진 그런 장면이었다고 생각하고, 사실은 제가 쓰지 않은 애드립까지도 이렇게 두 배우가 만들어 줬거든요.
어떤 애드립이었죠?
네.
어떤 애드립이었죠?
그게 뭐였지? 피하냐? <laughs> 피하냐? 호은 씨가 피하고 피하냐 했던 게 두 분이 만들어낸 어떤 앙상블이었던 건데, 그 장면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 깊은, 네, 그런, 그러니까 처음에 암막 커튼이라는 소재를 생각했을 때부터 떠올렸던 어떤, 예, 그런 장면들이 잘 구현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 이번에 다시 보니까 그렇게 장면도 좋더라고요. 예, 윤수 씨가 그렇게 먹는, 예, 그 장면도 굉장히, 예, 인상이 깊었습니다. 큰 화면으로 보니까. 네.
여러분, 최고의 남자는요, 뭘 가장한 남자도 아니고요, 도시 전동드릴 가지고 콘크리트 벽에 구멍 뚫어서 커튼도 달고 할 수 있는 남자입니다. 네, 감독님.
저는 항상 커튼씬이었는데요. 사실은 큰 화면으로 보니까 너무 잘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. 이를테면 낙산공원으로 올라가는 길부터 시작되는 그 눈과, 그리고 태국에서 찍었던 그 다리 위에서 찍었던 쌍무지개는 저희가 CG한 게 아니에요. 네, 그렇게 떠줬어요. 그것도 정말 둘을 이렇게 탐험을 긋는 그런 무지개가 떠줘서 정말 이거 럭키한 아주 프로젝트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오늘은 사실 보면서 저희는 정말 일상적인 대화신들이 많거든요.
네. 저에게 사랑이란 전부인 것 같아요, 제 인생에. 아직까지 뭔가 낭만을 쫓으면서 살다 보니까 사랑만 게 아직은 나타나지 않는 것 같고, 물론 돈을 많이 벌고 뭐 명예를 얻고 이러면 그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가서 지금은 제가 사랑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. 제게 있어서는. 그래서 전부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앞으로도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좀 많아요. 네.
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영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는 사랑에 있어서는 누군가에게 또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자기가 사랑을 하고 싶은 만큼 하고 다양한 누군가에게 보면 애인이 아닌 부모님에게도 사랑이 될 수도 있고 친구에 대한 사랑일 수도 있고 그냥 사랑은 그냥 사랑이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왜냐하면 영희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랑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냥 좋으니까 사랑을 다 느끼는 것 같고 저도 누군가를 좋아할 때 좋아하는 것 같다 생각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. 사랑은 그냥 심장이 뛰면 사랑이죠. 사랑하세요.
네, 너 사랑이 쉽니? <laughs> 네, 저에게 있어서 사랑은 대도시의 사랑법인 것 같아요. 아마 작중에 있는 영에게도 그렇고 제가 처음 이 작품을 썼을 때 사랑에 대한 탐구 보고서를 쓴다는 마음으로 쓰기 시작했고 그때 당시에 저는 20대 후반이었고 10년 동안 정말 미친 사람처럼 연애를 계속했었거든요. 놀랍게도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너무 중요했어요. 그게 너무 중요했고 너무 알고 싶었고 그래서 이 작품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로부터 이제 정말 10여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작품을 다시 보게 되니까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것은 제가 어떤 얘기하고 제 내면을 한없이 파고드는 과정에서 주관적이라고 생각했던 그 감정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편적으로 느끼고 있던 감정이었고.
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입니다. 네, 맞습니다.